안녕하십니까. 논산 엔티비 데일리 뉴스입니다. 육군훈련소가 영외면회를 실시한 지 벌써 일 년 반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. 영외면회가 점차 정착돼가면서 논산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큰 보탬이 되고 있는데요. 보도에 석영규 기자입니다.
부대 밖 가까운 식당에서 오 주간의 고된 훈련병 생활을 마친 아들과 함께 소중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큼직한 고기도 잘라주고 싱싱한 상추와 마늘, 고추장을 벗삼아 맛있는 쌈도 만들어줍니다. 소중한 아들에게 시원한 장소에서 좋은 음식을 줄 수 있어 아버지의 마음은 뿌듯합니다.
옛날에는 영외 면회가 없어서 만나기도 힘들었는데 요즘에는 영, 영외 면회가 생겨가지고 가족들과 같이 음식도 나눠 먹을 수 있고 자식도 보고 그러니까 즐겁고 좋습니다.
가까운 펜션을 얻어 가족만의 공간에서 좋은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. 아들에게 직접 음식을 만들어줄 수 있어 어머니는 행복합니다.
음식 같은 거를 해서 거기서 먹어야 되니까 여름에 이렇게 요즘 같은 날씨가 겨울 때는 음식이 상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집에서 재료만 준비해 와서 즉석에서 해 먹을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.
영해 면회객들의 방문으로 논산 지역 경제에 활력이 되고 있습니다. 음식점과 펜션, 커피숍 등은 매주 수요일이면 면회객들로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습니다.
지역 특성상 여기는 군사 지역이라 이 지역의 식당들은 월요일과 목요일을 위주로 영업을 하고 있는데 수요일 면회를 실시함으로써 저희 가정에 막대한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.
더욱이 외지에서 많은 면회객들이 방문하면서 음식점의 식당과 청결 개선 등 서비스 업계 전반의 자정 노력이 이뤄지고 있습니다. 논산시는 친절운동 및 바가지요금 근절 캠페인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으며 면회객들의 편의를 위한 병영 테마파크 및 휴식 공간을 조성 중입니다. 연간 백삼십만 명이 방문해 약 이백억 원의 경제적 파급 효과를 주고 있는 육군훈련소 영해 면회제도, 지역경제의 효자 노릇을 단단히 하고 있습니다. 논산엔티비 서경규입니다.